경기남부 뉴스센터 김정순입니다. 이번 위클리 뉴스 평택 지역 소식을 김경훈 기자가 간추려 전해드립니다.
상수원 보호구역 문제로 갈등을 겪어왔던 평택시와 안성시가 42년 만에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됐습니다. 30일 정장선 평택시장과 김보라 안성시장, 그리고 백군기 용인시장은 평택호 유역 상생협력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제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역지사지 자세로 이렇게 같이 뜻을 모으면 안 될 것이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속 실천 없고 그냥 사인만 하고 끝나고 이렇게 했었는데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 특히 이제 정부나 경기도에서 또 많은 좀 역할을 해주셔서 이것이 실효성을 가질
민간까지도 참여해서 만들어낸 협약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협약서하고 달리 분명히 실천력을 갖고 있을 거라고 믿고요. 저는 오늘을 계기로 해서 정말 깨끗한 우리 물, 환경들을 모든 세계 지자체가 함께 주민들이 누리고 또 불합리한 규제들이 완화되고 철폐될 수 있는 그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전에도 이런 유사한 합의를 했는데 그것이 지켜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협약서에는 우선 환경부가 평택호 유역 수질과 수생태계 보전을 위한 행재정적 지원을 하고, 경기도는 평택호 상류 지자체의 수질 개선 사업과 규제 합리화를 위한 행재정적 지원을 한다는 것입니다.
평택호 수질관리 지역협의회를 지금 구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경기도만 있습니다만 경기도뿐만 아니고 충남까지 다 참여하는.
그리고 한국농어촌공사는 평택호 비점 오염 저감 사업과 준설 사업 추진 등 평택호 수질 개선과 유천 송탄 취수장 상수원 규제 합리화를 위해 공동으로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또 저희 공사에서도 그동안 평택호 수량 확보, 또 수질 개선을 위해서 준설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었습니다.
특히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안성과 평택, 용인시의 경우 평택호 수질 개선을 위한 상생협력 사업과 규제 합리화를 위해 연계 추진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1979년 평택시의 유천 송탄 취수장 사용 개시로 상류인 안성과 용인 지역이 상수원 규제로 묶이면서 시작된 42년간의 갈등이 봉합을 위한 첫 단추를 꿴 셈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남부 소식 김경훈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